필리핀은 한국을 군사적 롤모델로 보고 있습니다. 전쟁 폐허에서 불과 50년 만에 자주국방과 첨단 무기 수출국으로 도약한 한국의 역사 자체가 필리핀에게 강렬한 영감을 줬습니다. 외신 로이터즈는 이를 전후국에서 수출국으로 진화한 유일한 사례라며 한국은 기술과 신뢰로 아시아의 방산 질서를 재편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필리핀 국방부는 한국은 우리의 미래가 될 수 있다고 공식 보고서에 기록했을 정도로 높은 신뢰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또 한 번 일을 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무역 장벽과 관세 폭탄이 쏟아지는 요즘 방산 수출은 그야말로 하늘의 별 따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불리한 환경 속에서도 오직 한국만이 필리핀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습니다. 바로 현대중공업이 필리핀 해군에 신형 호위함 두 척을 추가 수출하는 협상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놀라운 건 이게 단순한 함정 판매가 아니라 필리핀 해군의 주력함 12척 중 12척 모두가 한국산이라는 점입니다. 전 세계가 관세와 보호무역에 신음하는 와중에 한국이 이뤄낸 이 결과는 국방산업이 단순한 제조업이 아니라 외교, 안보, 기술력의 총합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특히 해외 외신들이 이번 수출을 한국의 기술력과 전략이 만들어낸 기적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평가가 극찬 일색입니다. 우선 국제군사 전문 매체 네이빌 뉴스는 필리핀 해군이 한국산 HDF 3600급 신형 호위함 도입을 협의 중이며 이는 단순한 함정 교체가 아니라 해군력의 세대 교체라고 전했습니다. 이 매체는 한국이 설계와 조립, 전투체계 통합까지 자체적으로 완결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라며 HDF 3600급은 24셀 수직 발사관, LIG넥스1의 AESA 레이더, 그리고 중형 헬기 운용 플랫폼을 갖춘 완성형 중형 호위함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여기에 페루의 국영 조선소 SIMA와 협력해 일부 현지 건조를 병행하는 구조로 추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필리핀뿐 아니라 남미 국가들까지 한국의 함정 설계 기술에 의존하게 되는 흐름은 더 이상 한국이 후발방산국이 아니라 기술 수출국으로 자리매김했음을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필리핀이 한국 무기를 구입하게 된 계기는 단순한 가격 경쟁력이 아니라 신뢰를 증명한 유일한 나라가 한국이었다는 역사적 경험에서 비롯됐습니다. 2010년대 초만 해도 필리핀은 해군 함정은 미국 잉여군함, 공군 전투기는 중고 F5, 육군 장비는 노후 미국제 차량과 소총으로 버티고 있었습니다. 국방 예산은 GDP의 1.1% 수준으로 동남아 최하위였고 그 결과 남중국해에서 중국 해경이 필리핀 영해를 침범해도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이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2013년 필리핀 정부는 국산화는 어렵고 검증된 파트너와 함께 간다는 결단을 내렸고, 그 첫 번째 손을 내민 나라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이미 인도네시아, 이라크, 태국 등의 방산 수출을 확대하며 신뢰를 쌓고 있었고, 특히 FA-50 경전투기의 인도네시아 공동개발 성공과 카이, 현대중공업의 납기 준수율 98%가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반면 미국과 유럽은 기술 이전 제한, 계약 지연, 고비용 조건으로 필리핀의 예산 현실과 맞지 않았습니다. 2016년 필리핀이 처음으로 HDF 3000 기반 호세리잘급 호위함을 발주했을 때 한국은 단 3년 만에 인도해버렸습니다. 예정된 인도 시점보다 6개월 빠른 납품이었고 가동률은 95% 이상을 유지했습니다. 같은 시기 스페인산 해군 초계함은 부품 결함으로 진수 2년을 넘겨서야 작전에 투입되었습니다. 필리핀 해군은 이때 처음으로 한국은 말이 아닌 실행으로 증명하는 나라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또 하나의 결정적 계기는 유지비와 실전성입니다. 한국산 무기체계는 부품 국산화율이 95% 이상으로 수리 비용이 서방 무기 대비 최대 40% 저렴합니다. HDF 3600의 경우 필리핀이 요구한 유지보수 예산 10년 기준 4억 달러에 맞춰 설계된 반면 프랑스나 독일산 동급 함정은 유지비만 6억 달러가 넘었습니다. 작전 효율성도 극명했습니다. 한국산 함정의 연간 작전 가능 일수는 평균 270일 이상으로 미 해군의 프리깃, 프랑스 해군의 라파예트급보다 높습니다. 이전까지 필리핀 해군의 주력은 호세리잘급 2600톤과 미겔 말바르급 3200톤으로 모두 현대중공업이 개발한 HDF 3000 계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논의 중인 HDF 3600급은 배수량이 3600톤으로 증가하며 작전 지속력과 생존성이 대폭 향상된 모델입니다. 함정 길이는 약 130m, 최대 속도는 30노트에 달하며 대공, 대잠, 대함 작전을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multi-mission 플랫폼으로 평가받습니다. 또한 기존 호세 리잘급이 탑재 여유 공간만 확보한 방식으로 설계됐던 반면 HDF 3600급은 VLS, CIWS와 같은 근접 방어 무기와 유도탄 통합 시스템이 모두 실장된 완전 무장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이번 수출은 단순한 수량 확장이 아니라 필리핀 해군의 전력질적 도약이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필리핀이 이 함정을 선택한 배경이 가격이 아니라 신뢰라는 것입니다. 방산시장에서 필리핀은 오랫동안 미국, 스페인, 프랑스 등 서방의 무기체계에 의존해왔습니다. 하지만 잦은 납기 지연, 높은 유지비, 그리고 부품 공급 불안정 문제로 작전 가동률이 낮아졌습니다. 실제로 2010년대 초반 필리핀 해군의 함정 가동률은 평균 58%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한국산 함정은 90% 이상 가동률을 유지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설계에서 부품, 무장 시스템까지 모두 한국 기술로 통합되어 있어 정비 운용 효율성이 압도적이기 때문입니다. 부품 공급망도 한국 내에서 즉시 대응이 가능하고 유지비가 동급 서방 함정보다 35%가량 낮습니다. 이 때문에 필리핀은 지난 10년 동안 자국 해군 현대화를 단계적으로 추진하며 한국산 플랫폼으로 전면 전환을 진행했습니다. 이미 호세 리잘급 두 척과 미겔 말바르급 두 척이 실전 배치되었고 이어 2100톤급 초계함 6척까지 모두 한국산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번 신형 호위함 두 척이 추가되면 총 12척의 필리핀 주력함이 모두 한국 기술로 구성됩니다. 이는 단순히 한 나라의 수출 성과를 넘어 한국이 동남아 해군력의 표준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미국, 일본, 프랑스가 수십 년 동안 구축해온 해양 영향력을 단 몇 년 만에 뒤집은 결과인 셈입니다. 해외 외신들은 이 현상을 한국식 해군 체계화라고 표현합니다. 로이터즈는 한국과 필리핀의 방산협력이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 전략적 동맹관계로 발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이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직접적인 군사 개입 대신 동맹국의 자주방어력을 강화하는 전략을 취하고 있는 만큼 한국이 그 공백을 완벽히 메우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한국의 함정 설계가 미 해군의 작전 체계와 연동이 가능하다는 점이 필리핀의 선택을 견인한 주요 요인으로 지목됩니다. 실제로 HDF 3600급은 링크 16 데이터 링크를 통해 미 해군 함정 및 항공기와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하며 이는 미국이 강조하는 다영역 통합작전의 핵심 요소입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부분은 국산화율 95%라는 수치입니다. 한국이 이처럼 높은 자립도를 달성할 수 있었던 이유는 외국의 기술 이전 거부 속에서도 독자 개발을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2010년대 초반 한국은 함정용 전투체계와 AESA 레이더 기술을 확보하려 했지만 미국과 유럽은 기밀 유지를 이유로 기술 이전을 거절했습니다. 당시 한국 방산업계는 좌절 대신 도전을 택했고 LIG넥스원과 한화시스템이 공동으로 국내형 전투체계를 개발했습니다. 이로 인해 HDF 3600은 레이더, 통신, 유도무기, 전투관리 시스템까지 모두 국산으로 통합된 유일한 동급 함정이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모든 성과가 코로나19 팬데믹과 글로벌 공급망 위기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원자재 가격 급등, 해운비 폭등, 선박 엔진 부품 수급 지연 등으로 유럽과 미국 조선사들이 일제히 생산 차질을 겪을 때 현대중공업은 군수용 공급망을 완전히 한국 내로 돌려 리스크를 최소화했습니다. 이 덕분에 납기 준수율은 98%에 달했고 이는 방산계약 신뢰도에서 결정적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실제로 폴란드의 K2와 K9 수출에서도 한국은 계약을 지키는 나라라는 신뢰가 형성되었고 이번 필리핀 프로젝트에서도 그 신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의 함정은 단순히 제품이 아니라 국가 브랜드가 됐습니다. 함정 한 척이 수출되면 그 안에 탑재되는 전자장비, 무장, 통신체계, 추진 시스템까지 모두 한국산으로 채워집니다. 이는 수출 한 건이 수십 개 산업을 함께 성장시키는 복합 수출 구조를 만들어내는 것이고 국가 경제에도 직접적인 파급력을 미치는 구조입니다. HDF 3600급의 수출 단가가 약 4억 달러로 한화 약 5,400억 원로 추산되며 이 중 40% 이상이 전자, 기계, 부품 협력업체에 분배됩니다. 단 한 건의 수출 계약이 수천 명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이유입니다. 이제 한국은 더 이상 조용한 조선 강국이 아닙니다. 전투함을 만드는 해양 강국, 그것도 동맹국의 안보를 함께 설계하는 나라로 진화했습니다. 필리핀이 한국산 함정을 12척이나 도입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신뢰, 기술력, 속도, 그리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파트너십, 바로 그 네 가지가 한국이 세계를 놀라게 만든 이유입니다. 다음은 25년 2월 7일 정조대왕함 기동함대 영상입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리고 앞에 있는 차를 좀.
정조대왕함은 기존 7600톤급 이지스.
우리 해군의 염원 기동함대 사령부가 마침내 창설됐습니다. 기동함대는 미사일 발사 징후를 사전에 포착해 발사 전에 제거하는 킬 체인 전략과 한국형 미사일 방어 시스템, 그리고 여기에 대량 응징보복 개념을 더한 삼축 체계의 완성이라 할 수 있는데요. 우리 해군은 지난 2일 기동함대의 모항인 제주 해군기지의 정조대왕함을 포함한 이지스 구축함 4척 등 구축함 10척과 군수지원함 4척이 배치됐다고 밝혔습니다. 기동함대 사령부엔 정조대왕함급 이지스 구축함 3척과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 3척 등으로 구성되는 71, 72, 73 기동전대와 군수지원함으로 구성된 77기동 군수전대, 제주 기지전대 등 5대 예하부대가 포함됩니다. 1989년 전략 기동함대의 창설 필요성이 대두된 이래 무려 33년 만에 수건 사업이 이루어진 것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기동함대의 전력과 앞으로 변화될 동북아 힘의 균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계획대로 우리 해군은 2025년 세계에서 비교 대상조차 없을 정도의 강력한 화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올해로 80주년을 맞은 해군의 경사지만 막대한 예산이 투입된 대규모 프로젝트였던 만큼 부담도 컸는데요. 우리 군이 이렇게 강력한 해군 전력을 완성한 이유는 다름 아닌 가까이 있는 북한과 중국 때문입니다. 한반도 근해는 이미 북한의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과 잠수함이 출몰하는 지역이 되었으며 중국의 압박 역시 서해를 넘어 동해까지 침범한 지 오래됐습니다. 중국은 동해까지를 작전구역으로 구분하고 있으며 이곳에 자국 군함을 파견하고 있는데요. 지난 2018년부터는 북한으로부터 나진항을 임대받아 해군기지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되는 중국의 움직임은 동해에 전개하고 있는 함대의 구성입니다. 일반적인 경우 만재 배수량 4,050톤 규모의 다목적 호위함 05세이형을 주로 배치하지만 중국은 8척의 최신예 구축함 055형까지 동해로 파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스파이함인 812형까지 주력으로 배치하고 있습니다. 812형은 타깃의 전파 정보, 음향 정보 등을 수집하는 역할을 수행하는데요. 전파를 통해 이동하는 암호화 코드를 자체적으로 해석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해저 지형을 조사하거나 수중 음향 정보를 수집하는 등 민감한 정보를 수집 분석합니다. 이는 곧 대한민국의 잠수함 전력이나 소나가 발생하는 수중 음향 정보까지 중국이 수집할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중국의 이러한 행동은 대만, 필리핀 연안에서 보인 모습과 한치도 다르지 않습니다. 문제는 중국이 붕어빵 찍어내듯 함정을 양산해가면서 발생하는 양적 격차 탓에 우리 해군의 대응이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해안에 진입해 작전할 수 있는 중국 군함의 수가 19척인데 반에 비례 대응이 가능한 해군 2함대의 군함은 10척에 불과합니다. 그마저도 북한 대응이 주 임무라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더욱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동해를 통한 서태평양 진출을 꿈꾸는 중국은 동해 함대 전력을 증강하고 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건 대한민국이 더 이상 중국의 만용을 가만히 앉아서 두고 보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 군이 창설한 기동함대는 기본적으로 적에게 무력을 행사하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기대는 구축함에 다른 감시체계에 쏟아부은 예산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무려 21억 달러, 한화 약 2조 7천억 원 상당의 해상 초계기 PA 네이포세이돈 6대가 당장 기동함대에 배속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민국의 주력 함급이 총집합된 최강의 전력 제7기동함대의 화력은 단일 함대 기준으로는 전 세계에서 비교할 대상이 없는 수준인데요. 배수량 12,000톤 규모의 정조대왕급 구축함을 중심으로 배수량 5,500톤 규모의 충무공 이순신급 구축함과 세종대왕급 구축함으로 제7기동함대의 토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정조대왕급 구축함 이상으로 국산화율을 증가시킨 7,000톤급 한국형 차기 구축함 통칭 KDDX 6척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국방부의 청사진에 따르면 제7기동함대는 3개의 기동전대로 편성될 예정인데요. 총 18척의 구축함이 1개 전대당 6척씩 배치되는 셈입니다. 더구나 우리 기동함대의 플래그십이라 할 수 있는 정조대왕함은 단순한 이지스 구축함으로 정의될 전력이 아닙니다. 기존의 7600톤급 세종대왕 구축함보다 더욱 진화한 전투 시스템을 갖추고 있으며 특히 북한의 SLBM 요격 및 적 잠수함 격침에 특화된 함정입니다. 또한 대한민국 최초로 국내 기술로 개발한 첨단 음향 탐지 체계를 탑재해 적 잠수함을 완벽하게 탐지할 수 있으며 북한이 자랑하는 신형 SLBM도 포착과 동시에 요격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중간 단계에서 SM-3로 놓친 적 탄도탄을 종말 단계에서 SM-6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MH-60R 시호크 해상작전 헬기를 탑재해 강력한 대잠작전 능력까지 보유했는데요. 이는 단순히 미사일을 막는 방어적 역할을 넘어서 선제 타격까지 가능한 다목적 공격형 구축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함명인 정조대왕함은 조선의 중흥을 이끈 22대 국왕 정조에서 따왔는데요. 선덕여왕이나 영조대왕, 근초고왕 등 물망에 올랐던 다른 이름을 제치고 선정된 이유가 재위 시절 문무에 능했고 군사에 밝았던 정조대왕의 업적 때문이었습니다. 기동함대의 구호 역시 살벌합니다. Strike first, stand last. 즉 가장 먼저 타격하고 맨 끝에 철수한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정조대왕함은 해상작전과 상륙작전 지원뿐만 아니라 킬 체인 한국형 미사일 방어 대량, 응징보복의 3축 체계를 담당하는 전력으로 함대지 순항미사일에 함대지 탄도미사일까지 더해 유사시 북한 전역의 목표를 타격할 수 있는 데다 북한 미사일까지 요격할 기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정조대왕함은 국가정책에 따라 해외로 나가 국제안보에 기여할 능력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반도 주변의 관할 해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바다로 나가 해상교통로를 지키는 부대, 기동함대 창설이 북한에는 어떤 의미일까요? 기동함대의 창설을 기점으로 지금까지 대한민국 해군의 임무였던 방어가 공격으로 바뀔 수도 있을 것이란 전망을 하는 전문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기동함대는 단순히 해상에서 대한민국을 지키는 체계가 아닌 북한이 한반도 근해에서 감히 도발할 엄두조차 내지 못하도록 강력한 무력 시위를 펼칠 수 있는 수단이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정조대왕함을 중심으로 한 기동함대는 북한의 잠수함을 감시하고 SLBM 발사 징후가 보이면 선제 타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기동함대의 미사일 시스템은 유사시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대량 응징보복 능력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했듯 한반도 방어뿐만 아니라 남중국해, 인도양 등에서 활동하며 대한민국의 해양 권익을 지킬 수 있는데요. 이번 기동함대 창설은 대한민국이 해군력으로 동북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하겠다는 강한 의지를 표명한 것과 다름없습니다. 중국은 최근 해군력 확장을 통해 남중국해와 동중국해에서 영향력을 키우고 있고, 일본 역시 해상자위대를 사실상 해군으로 개편하며 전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기동함대 창설로 대한민국은 이제 단순한 해군 방어국이 아니라 공세적 작전까지 수행할 수 있는 강력한 해군력을 갖춘 국가로 성장한 것입니다. 특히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도 대한민국 해군의 움직임을 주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기동함대는 대한민국의 호위함, 초계함, 유도탄 고속함이 연안을 방어하며 시간을 끄는 사이 재빨리 위험지역으로 파견되어 무력을 행사하는 역할을 기본으로 하는데요. 아무리 물량으로 승부하는 중국이라 해도 이 정도 수준의 함대와 동해나 서해에서 맞붙는 것은 상당한 부담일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해결해야 할 문제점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현재 기동함대는 P-3 오라이언 해상 초계기의 도움을 받고 있지만 추후 편성이 예고된 P-8A 포세이돈의 활주로를 아직 마련하지 못한 것입니다. 바다 깊은 곳에서 움직이는 중국의 잠수함 전력을 막아내기 위해서라도 포세이돈 초계기의 도입은 필수라 할 수가 있으며, 특히 방어에 특화된 대한민국 해군에는 해상 초계기의 지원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기동함대의 활약이 본격화하는 올해부터 이 문제 해결을 위해 우리 정부와 군이 발빠른 움직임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이미 1980년대부터 우리 해군은 북한과 중국 그리고 일본의 해군력에 대응하기 위한 전략 기동함대 창설의 필요성을 주장했고, 1995년 해군 참모총장은 대양 해군 건설 준비를 천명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여러 정치적 이유로 실현되지 못했던 기동함대가 창설될 것은 참으로 놀랍고 기쁜 일이라 할 수가 있는데요. 이는 단순한 조직 확대가 아닌 명실상부한 대양 해군으로 발돋움할 기틀이 마련됐기 때문입니다. 즉, 북한뿐만 아니라 중국, 러시아 등 주변 강대국과도 해상에서 대등하게 맞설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 것인데요. 사실상 북한과 중국이 두려워할 진짜 해군력이 시작된 것입니다. 여기에 현재 대한민국 해군은 KF-21 보라매 전투기 개발에 맞춰 경항공모함 도입 계획도 구상 중이며, 이는 기동함대의 또 다른 전력 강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데요. 대한민국 해군이 대양 해군으로 가는 길이 본격적으로 열린 것입니다. 기동함대의 창설은 단순한 전력 증가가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동북아 군사구도에서 해군력을 중심으로 주도권을 잡겠다는 강력한 메시지로 앞으로 대한민국 해군의 행보가 한반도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에서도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이며, 해군력 강화를 통해 북한과 중국의 위협을 견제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